성경은 단순히 영적인 안내서가 아닙니다. 성경은 부를 창출하고 자원을 관리하며 번영하는 삶을 사는 방법을 알려주는 인생 지침서이기도 합니다. 성경 속에는 고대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을 부유하게 만든 숨겨진 원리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 비밀들은 단순히 재산을 축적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부를 목적 있게, 책임감 있게, 그리고 신성한 지혜로 사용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이 영상에서는 성경에 숨겨진 백만장자의 비밀을 밝혀 현대의 부자들이 알고 있는 통찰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재정적 성공으로 가는 여정은 당신의 마음가짐에서 시작됩니다. 돈을 얼마나 버느냐가 아니라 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생각이 현실을 형성한다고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번영하기를 원하신다고 믿는다면 당신의 행동도 그 믿음에 맞춰질 것이며 재정적 성공으로 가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구절은 부족함의 마음가짐에서 풍요의 마음가짐으로의 전환을 격려합니다. 하나님의 공급 능력은 제한이 없으며 하나님은 당신이 필요를 채우고 넉넉히 나눌 수 있기를 바라십니다. 이러한 풍요에 대한 믿음은 기회를 끌어들이고 닫혀있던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번영으로 가는 길은 하나님이 궁극적인 공급자임을 신뢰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믿음은 하나님이 당신이 단순히 살아남는 것을 넘어 번영하기를 원하신다는 확신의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받아들이면 성장의 새로운 기회와 당신이 이미 가진 것을 배가시키는 방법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돈을 사랑함이지 돈 자체가 아닙니다. 돈은 중립적입니다. 그것은 선하거나 악하지 않으며 고귀한 목적이나 이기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도구일 뿐입니다. 만약 돈에 대해 부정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재정적 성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을 바꾸면 돈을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자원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이 돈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혜롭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재정적 목표를 하나님의 목적에 맞추면 당신은 재정적 결정에서 자유와 명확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돈이 선하거나 악하다는 잘못된 이분법을 넘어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작은 일에서 충성스러운지 시험하셔서 더 큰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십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성경시대의 양떼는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잠언은 당신의 자원, 즉 저축, 투자 혹은 사업소득의 상태를 꼼꼼히 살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재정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면 낭비를 방지하고 예기치 않은 도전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눔이 재산을 줄인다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나눔이 부를 증대시키는 가장 강력한 원리 중 하나라고 가르칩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너희에게 붓지 아니하나 보라. 십일조는 단순히 종교적 의무가 아니라 축복을 불러오는 재정 원리입니다. 소득의 첫 십 퍼센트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은 남은 구십 퍼센트를 축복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순종의 행위는 당신이 하나님을 공급자로 신뢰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관대함은 배가의 신성한 원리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베풀 때 축복의 순환이 시작되며 초기 선물보다 더 큰 보상을 가져옵니다. 관대함은 문을 열고 관계를 구축하며 은혜를 끌어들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이 원리는 재정을 넘어섭니다. 시간, 기술, 자원을 아낌없이 나누는 사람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번영하게 됩니다. 많은 부유한 사람들이 성경적 원리와 연결하지 않더라도 이 비밀을 삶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미래를 대비해 저축하고 투자하는 실용적인 지혜를 제공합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 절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성경은 필요와 기회를 대비해 자원을 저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현명한 사람은 미래의 필요와 기회를 위해 절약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버는 족족 다 써버립니다. 저축 습관은 비상 상황과 투자 기회를 대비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이 절 너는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이 구절은 분산 투자에 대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여러 자산의 투자를 나누는 것은 위험을 줄이고 한 가지 수입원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게 합니다. 잠언 육 장 육 절 팔 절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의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개미의 예는 꾸준한 저축과 현명한 투자를 통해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이 모델을 따르면 견고한 재정적 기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빚은 때로 성장을 위해 필요할 수 있지만 성경은 그 위험성에 대해 경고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칠 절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성경은 분명히 빚이 채권자에게 종속되는 상태를 만든다고 가르칩니다. 일부 빚은 사업이나 부동산 투자와 같은 전략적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그 위험성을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재정을 관리함에 있어 신중함과 부지런함이 필요합니다. 빚을 빨리 갚아 재정적 자유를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일 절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빚을 갚는 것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지만 갚지 않는 것은 당신의 신앙적 증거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높은 이자율의 빚부터 시작해 빚을 갚는 계획을 세우고 빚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을 목표로 하십시오. 성경은 부지런함과 근면이 성공의 핵심 요소임을 강조합니다. 잠언 십 장 사 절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부지런한 자의 손은 부하게 되느니라. 부는 단순한 행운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꾸준한 노력과 근면의 결과입니다. 성경은 직업, 사업 혹은 투자와 같은 모든 노동의 가치를 높이 평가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구절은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탁월함의 정신을 가지라고 권면합니다. 정직과 헌신으로 일할 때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와 발전의 기회를 끌어들이게 됩니다. 예산을 세우는 것은 단순히 현대의 재정 도구가 아니라 자원을 현명하게 관리하기 위한 성경적 원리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아니하고 면류관이 대대에 있으리라. 이 구절은 당신이 가진 것을 추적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성경 시대의 재물은 종종 가축으로 측정되었지만 이 원리는 오늘날 개인 재정에도 적용됩니다. 돈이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파악하면 현명한 결정을 내리고 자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족하여 그 일을 이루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구절은 사전에 계획하는 것의 가치를 가르칩니다. 건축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 비용을 계산하듯이 재정 여정을 안내할 예산을 세워야 합니다. 예산은 충동적인 결정을 피하고 당신의 소비가 재정 목표와 일치하도록 도와줍니다. 잠언 이십사 장 삼 절 사 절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예산을 세우는 것은 지혜, 이해, 지식을 실천하는 행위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재정적 집을 위한 강한 토대를 마련하고 그것을 축복으로 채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성공적인 예산 관리는 저축, 투자, 그리고 나눔을 위한 공간을 만듭니다. 성경은 만족이 재정적 평화와 번영을 위해 필수적임을 가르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만족은 적게 얻는 것에 안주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의 재정 상태와 상관없이 평화를 누리는 것입니다. 만족을 실천하면 가진 것에 감사할 수 있고 질투나 탐욕에 굴복하지 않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만족은 빠른 성과를 추구하기보다 지속 가능한 부의 축적에 집중하게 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칠 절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 말씀은 진정한 부가 당신이 소유한 것에 의해 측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부를 어떻게 관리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어떻게 청지기로서 다루는지가 중요합니다. 부유한 사람들은 재정적 평화가 감사와 만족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부를 쌓는 것은 성경적 원리이지만 그것이 결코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재정적 추구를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에 맞추어야 하며 부를 축적하는 노력이 영적 성장과 하나님의 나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부를 쌓는 것은 단지 당신의 삶을 개선하는 데 그치지 않고 미래 세대에 영향을 주는 일입니다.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성경은 재정적, 영적 유산을 남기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구절은 당신 자신을 넘어서는 사고를 하게 하고 당신의 재정적 결정이 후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려하게 합니다. 세대 간 부를 쌓는 것은 현명한 투자, 저축, 그리고 자녀에게 성경적 재정 원리를 가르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개인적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의 언약을 이루고 지속적인 유산을 세우기 위해 부를 창출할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존중하는 부의 축적 전략에 초점을 맞출 때 미래 세대를 성공으로 이끌게 됩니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에서 삼 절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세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이 말씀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세대 간 축복, 부와 재물을 포함한 축복으로 이어진다고 밝힙니다.
재정적 행동을 하나님의 원리와 일치시킬 때 당신은 번영할 뿐만 아니라 후손이 번영할 수 있는 기초를 마련합니다. 성경은 말이 창조하고 파괴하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가르칩니다. 이는 부를 창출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원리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당신이 재정에 대해 말하는 말들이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걸 살 여유가 없어 라고 말하기보다 더 많은 수입을 창출할 방법을 찾고 있어 라고 말하십시오. 성경은 당신의 말이 하나님의 번영의 약속과 일치하도록 하라고 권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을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고 믿으면 그대로 되리라. 이 구절은 믿음으로 가득 찬 선언의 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번영을 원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것을 입으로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번영과 풍요에 관한 약속을 근거로 매일 긍정적인 고백을 하십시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당신의 재정에 선포하면 성공을 가져옵니다. 성경은 풍요의 약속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러한 약속을 선포함으로써 당신은 하나님의 공급을 활성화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부를 창출하는 비밀 중 많은 부분은 관계와 협력을 포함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들과의 유대와 협력이 재정적 성공을 이루는 데 중요함을 시사합니다. 전도서 사 장 구 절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부의 창출은 드물게 혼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강한 관계를 형성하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면 노력과 자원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 원리는 사업, 투자, 그리고 개인적 성장에서 협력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잠언 이십칠 장 십칠 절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과 네트워킹하면 성장과 재정적 성공의 기회가 창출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자원을 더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도전하고 영감을 주는 사람들로 주변을 채우십시오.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다른 사람들을 친절하게 존중하며 공정하게 대하는 것은 단지 성경적 명령일 뿐만 아니라 뛰어난 비즈니스 전략이기도 합니다. 부를 쌓는 것은 종종 인간관계에 달려있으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예상치 못한 기회가 열리게 됩니다. 부를 쌓는 여정은 믿음, 인내, 그리고 끈기가 필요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환경이 암울해 보일 때에도 하나님께서 풍요의 약속을 이루실 것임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믿음은 좌절 속에서도 당신을 지탱하며 재정적 여정을 계속 나아가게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와 끈기는 부를 쌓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즉각적인 결과는 드물지만 성경적 원리에 따라 꾸준히 나아가면 지속적인 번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십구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재정적 맥락에서 이 구절은 즉각적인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꾸준히 노력하라는 격려를 줍니다. 청지기 정신, 나눔, 저축, 투자라는 성경적 원칙을 계속 적용하면 결국 수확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성경의 백만장자 비밀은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풍요, 관대함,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과 조화를 이루는 삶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당신이 재정적으로 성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성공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이 원칙들을 적용할 때 당신은 재정적 자유뿐 아니라 영적 성장, 평안, 그리고 기쁨을 얻게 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상기시킵니다. 우리의 재정을 하나님의 원칙과 일치시킬 때 우리는 그분의 놀라운 계획 안에서 풍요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넘치게 축복하실 수 있도록 오늘부터 성경에 숨겨진 백만장자 비밀들을 받아들이십시오. 마음가짐을 조정하고 하나님의 원칙을 적용하며 하나님께서 번영하고 충만한 삶으로 당신을 인도하시도록 신뢰하십시오. 성경에서 가장 강조되는 재정 원리 중 하나는 십일조와 관대함입니다. 이것은 부담이 아니라 더 큰 축복을 받는 관문입니다. 말라기 삼 장 십 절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너희에게 붓지 아니하나 보라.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분을 시험해 보라고 하신 대목입니다. 이 약속은 우리가 나눔에 충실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풍성히 축복하시겠다는 담대한 선언입니다. 십일조의 개념은 단지 축복을 받기 위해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원을 신뢰할 수 있는 청지기로서의 자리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관대함은 축복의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우리가 나눌 때 단순히 돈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축복의 순환을 활성화하여 배가 되어 돌아오게 만듭니다. 이 원리는 관대함으로 인해 축복받았던 많은 성경 인물들의 삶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이 구절은 관대함이 번영을 끌어들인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돕는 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 공급하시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축적의 양으로 측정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능력으로 측정됩니다. 성경은 재정을 포함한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할 것을 강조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부유한 사람들은 종종 현명한 재정적 결정을 내리기 위해 조언을 구합니다. 성경은 지혜가 요청하는 모든 이에게 주어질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투자 결정이나 빚을 관리하는 방법을 고민할 때 하나님의 지혜를 기도로 구하십시오. 잠언 십육 장 삼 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당신의 재정 계획을 하나님께 맡기면 당신이 하나님의 뜻과 조화를 이루며 나아가고 있음을 보장받게 됩니다. 이 구절은 재정적 성공이 인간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와 개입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는 너를 유익하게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나님의 인도는 올바른 재정적 결정을 내리는 데 필수적입니다. 투자 사업, 소비 습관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것은 지속 가능한 부 창출의 핵심입니다. 믿음은 성경적 재정 원리의 기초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함 속에서도 공급하실 수 있다는 믿음은 재정적 기적을 이루는 데 필수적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믿음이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우선시하도록 부름받습니다. 재정 계획에서 하나님을 첫 자리에 둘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이 구절은 물질적 필요에 대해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급을 신뢰하라는 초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 삶이 그 소유의 풍부함에 있지 아니하니라. 성경적 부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느냐로 측정됩니다. 재물을 추구하는 일이 하나님과의 관계나 도덕적 가치를 타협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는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부의 비밀을 밝혀주시고 저희에게 맡기신 자원을 지혜롭게 다룰 수 있도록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마음가짐을 변화시켜 주님의 번영 원칙에 맞추어 주시고 저의 재정을 정직과 믿음 그리고 목적에 따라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모든 재정적 결정에서 분별력을 주시고 현명하게 투자하며 성실히 저축하고 관대히 나누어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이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저의 두려움이나 염려를 없애주시고 주님의 약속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채워주십시오.
돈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진정한 부가 주님의 순종 안에서 발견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소서. 저의 손으로 하는 일을 축복하시고 제가 관리하는 자원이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게 해주십시오. 이 성경적 원칙을 적용하며 제가 상상하거나 구하는 것을 초월하는 돌파구를 경험하게 하소서. 이 부가 제 삶의 축복이 될 뿐 아니라 의와 관대함 그리고 사랑의 유산으로 다음 세대에 이어질 수 있도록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